악마, 아야! 지옥, 아야! 안 돼. 보면 안 돼. 그 시선을, 그 눈동자와 마주했다간!
진정해. 그분은 돌아가셨어. 강림하실 줄 알았는데 누군지 몰라도 의식을 막아냈나 봐. 물론 그래봤자 잠깐의 시간 벌기지만.
역시 잘못 들은 게 아니었군요. 다시 말할 수 있게 된 거였어요.
그래, 무려 십팔 년 만이네. 주인님을 만난 게 자극이 됐나 봐.
주인님, 그 눈동자 말이군요. 위대한 의지라 했던가요?
응. 보는 순간 다 이해했지? 그분이 어떤 존재이고 너희와 어떤 관계인지.
네. 인간과 차원종을 만든 신과 같은 존재인 거군요. 그리고 저희를 마음에 안 들어해서 없애려 하는 거고요.
맞아. 변수 투성이인 너희를 싫어하셔. 불완전한 실패작이라고 하셨지. 그래서 완벽한 아이들에게 그렇지 못한 너희의 박멸을 명하셨어. 십팔 년 전의 전쟁보다 훨씬 오래전부터 말이야.
혼란스럽네요. 너무 갑작스럽기도 하고요.
그래, 당장은 받아들이기 힘들겠지. 얘기는 차차 하기로 하자. 일단은 왔던 길로 돌아가.
왔던 길로? 어째서?
밤이 된 거 안 보여? 그럼 대항왕이 찾아올 거라며. 그리고 그녀가 노리는 건 너뿐만이 아니지. 네가 가족처럼 여기는 그 아이도 꽤 마음에 들어하던데.
안 돼! 저수지!
당신, 방울, 시, 이었어요. 악마와 손잡다니. 특성이에요. 당신, 누구죠?
그만! 저주의 비. 당신, 성스러운 파도. 제가 해요. 당신, 시원하죠? 저리 가요. 쉽네요. 야! 당신, 멸할게요. 그만. 성수예요. 야! 땅으로 내리꽂듯이. 당신의 협력 따위. 저기요. 저리 가요. 특성이에요. 성스러운 파도. 하! 야! 정결해지세요. 아니요, 아니겠죠. 용서 못해. 쓸데없네, 나. 아닌가? 불길한 파도. 하! 이도. 방울 씨, 저리 가요. 성수예요. 확정.
추운 건 어때? 좀 괜찮아? 어, 울렁거려. 토할 것 같아. 그 눈동자, 대체 뭐야? 완전 기분 나쁘게. 다들 괜찮아? 끝난 것 같으니까 눈 좀 떠봐. 왜, 왜, 왜들 그래? 눈 좀 떠보라니까? 한기남 아저씨! 허유미! 아, 전혀 반응이 없네. 뺨을 때려도 꿈쩍도 안 해. 단순한 기절이 아닌 것 같은데. 혹시 그 눈동자 때문에 충격을 받은 건가? 하지만 난 멀쩡했잖아. 아무렇지도 않은데.
<laughs> 인간치곤 튼튼해 보이는군. 과연 누님의 말대로야. 약탈할 보람이 있겠어.
누구야? 누가 말하는 거야?
아, 붉은 물거품들이 또! 사, 사람의 형체로 변해가고 있어. 설마 그때 본 차원종인가?
아니, 틀렸다. 나는 누님의 동생. 누님을 대신해 보물을 챙기러 왔지. 그리고 겸사겸사 더 큰 보물을 얻기 위해서 말이야.
너 설마 애리를 나로?
<laughs> 받아라, 척수야! 누님이 원하는 보물, 이 몸이 약탈해주마!
일하면 보수를 받는다. 그게 심부름꾼이야.
쉬지 않고 달려왔는데 너무 늦었어요. 저수지가 없어요. 한기남 씨도 경감님도 있는데 저수지만.
납치됐겠지. 널 깨어내기 위한 미끼로 말이야. 예상 못했던 건 아니잖아? 일단은 진정하고.
진정? 진정하라고요? 어떻게 진정해요? 내 친구를, 가족을 빼앗겼는데! 당장 쫓아가야 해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 구해올 거예요.
잠깐, 지금 네 상태가 어떤지 모르겠어? 평소보다 많이 격양되지. 흥분해도 억누를 수가 없고. 그게 다 인간적인 부분이 강해져서 그래. 내 의식과 네 의식이 분리되기 시작했다는 뜻이지. 그게 결과적으로 너와 나의 합체까지.
그래서 무슨 말이 하고 싶은 건가요? 이성적이지 않으니 관두라고? 무모하니 구하러 가지 말자는 건가요?
그래, 맞아. 지금 이대로는 승산이 없어.
그럼 당신은 남으세요. 저 혼자라도 구하러 갈 테니까.
애리, 너...
답답하네요. 차라리 예전이 더 나았던 것 같아요. 말은 하지 못해도 마음이 통했던 예전이 더.
악마... 아야!
지호. 이 검은 안개, 센텀시티 때와 같군요. 주위에 닿는 모든 것을, 심지어는 대행자들까지 오염시키고 있어요. 그렇다는 말은 이 안개를 퍼뜨리는 이가 근처에 있다는 뜻이겠죠. 저수지를 데려간 대항왕이요. 내키지 않으면 따라오지 마세요. 혼자로도 충분하니까.
그래요. 마음대로 해요.
당신... 그만. 야! 야! 당신... 야! 허리! 야! 당신... 축성의 비! 누구죠? 저기요. 저기요. 선수예요. 사할게요. 당신의 협력 따위. 으?
저건 대양왕이 아니군요. 하지만 안개는 저 차원종에게서 나오는데.
<laughs> 냄새가 나는군. 내 누님과 같은 태양의 냄새가. 너냐? 네가 누님의 염원을 이뤄줄 보물이냐?
그러는 당신은 납치범인가요? 함선에서 데려간 인간 어디에 있죠?
<laughs> 낚인 주제에 큰 소리는! 보물을 되찾고 싶은가? 그럼 내게서 약탈해봐라! 아니면 내가 네 녀석을 약탈해주지!
시원하죠? 친한 채 말아요. 땅으로 내리꽂듯이. 당신 공허 기적. 당신이 왜 깨끗해지세요.
강해. 그래도 대양왕만큼은 아니야. 이 정도라면 그 아이 플로프와 비슷한.
플로프? 그건 누굴 말하는 거지? 방금 그 이름을 말하는 순간 익숙한 냄새가 났다. 내 누이, 작고 튼튼한 내 동생의 냄새가.
동생. 그 말은 당신이 플로프의 오빠. 그 아이에게 대양왕 말고 다른 가족도 있었던 거군요.
그래, 그런 거였나? 너였어. 네가 우리 가족의 원수였던 거야. 누님이 그러셨지. 누이가 인간에게 속았다고. 그래서 스스로 물거품이 되었다더군.
아니에요. 속인 게 아니라.
닥쳐라! 이 약탈자 놈! 감히 내게서 누이를 약탈하다니. 절대 사라지지 않을 내 소중한 보물이었는데! 용서 못한다. 나는 약탈당하는 쪽이 아니야! 다시는 약탈당하지 않을 거다. 다시는!
저 모습은 플로프 때와 같아요. 당신도 오염 위상을 뒤집어 쓴 건가요?
미쳐버린 바다에 어서 와라. 반드시 복수해주지. 너도 물거품이 되어라!
땅으로 내리꽂듯이! 청소해요.
이 정도냐? 고작 이 정도밖에 안 되는 거냐? 그런 주제에 잘도 내게서 누이를 약탈해갔구나.
그... 이대론 당하겠어요. 그때처럼 제삼 위상력을 쓰지 않으면... 방울씨, 제한을 풀어주세요. 얼마든지 폭주해도 상관없으니까.
무리야. 말했잖아. 내 의식과 네 의식이 분리되기 시작했다고. 그게 결과적으로 너와 나의 합체까지 약하게 만들었어. 지금 이대로는 각성은커녕 폭주도 무리야.
그런... 그래서 승산이 없다고.
뭘 속닥거리는 거냐? 날 두고 그럴 여유가 있나 보지? 그렇다면 이제 그만 끝내주마. 약탈의 시간이다. 나의 촉수여, 누이의 원수를 바닷속으로 끌어들여라!
하늘의 먹구름들이 촉수로... 이건 피할 수 없어.